자, 최근 서초동이다, 광화문이다, 정말 어수선하죠. 서로 주말이나 공휴일이 되면 단체로 몰리는데 정말 갈등의 끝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대규모 집회를 보면서 한 가지 드는 생각이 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 지금까지 이렇게 국민이 반으로 갈라져서 대립한 적이 있었나 싶어요. 옛날부터 사용자와 노동자, 혹은 좌측, 우측 이런 식으로 대립은 늘 있어 왔고 가끔은 제법 큰 시위도 있었습니다. 근데 달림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정말 끝도 없이 규모가 커진 것 같아요. 규모도 커지고 국민들이 반으로 나뉘어져서 서로 죽일 듯 물어뜯고 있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먼저 남녀 갈등이 있죠. 물론 옛날에도 있어 왔지만 문정부 들어서부터 이 갈등은 정말 끝도 없이 커지고 있어요. 그 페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니스트로 끝나는 애들, 얘네들은 허구한 날 혜화역 앞에 모여서 시위를 하고 있고, 남자들은 아직까지 큰 시위는 없더라도 서서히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보면 벌써 뭐 각축장이죠. 개판이에요. 남녀가 갈라져서 이렇게까지 서로를 미워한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또 정치적인 문제, 이번 조국 임명을 기점으로 아주 절정에 달했죠. 정말 좌우 갈등이 어마어마하고 인터넷 댓글창만 봐도 허구한 날 싸움뿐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이번 여름에는 일본 문제도 있었죠. 국민이 합심해서 일본과 결혼도 해도 힘든 마당에 외부의 적은 냅두고 우리끼리 싸우고 난리 났습니다. 한쪽에선 불매운동을 강조하면서 안 하는 사람들은 외놈이다, 매국노다 이렇게 욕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왜 불매운동을 강요하냐, 빈 깡통이 요란하더라, 너부터 잘하고 말해라 이리 반박하고 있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국민들 갈등이 심한 건 사실인데 그럼 이 원인이 뭐냐? 먼저 일반 국민들, 사실 국민들은 별 문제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선동을 당한 거니까 크게 잘못했다고 보긴 어렵죠. 그러면 이건 정치병 걸린 환자들이 문제냐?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최근 국민 분열의 큰 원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런 사람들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늘 있어왔죠. 그냥 늘 하던 대로 했을 뿐이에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냥 계속 환자야. 이 사람들이 주요 원인이었다면 예전에도 이 정도로 엄청난 갈등이 있었어야겠죠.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죠. 뭐 정부 대 국민, 사용자 대 노동자 이런 건 있었어도 전 국민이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러니 문제가 있더라도 주요 원인으로 보긴 힘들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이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은 뭐냐? 바로 문재인이에요. 이 사람을 비롯한 주변 인사들이 국민 갈등을 제대로 부추기고 있어요. 먼저 남녀 갈등을 봅시다. 본인이 먼저 나는 페로 시작해서 니스트로 끝나는 대통령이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여자들에게 그간 피해자였지, 잘 생각해봐, 피해자였잖아, 저 남자들이 모든 원인이었다, 그 원인들을 실컷 미워하고 나를 지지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이러니까 별 생각이 없던 여자들도 아, 내가 피해자였나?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네, 이런 식으로 불을 지폈죠. 거기다가 남자들이 나름 진지하게 여자도 이제 국방의 의무해야 한다는 국민청원에도 재미있는 이슈라면서 그냥 웃고 넘기고 남자들의 화까지 키웠죠. 거기다 대통령이 먼저 나서서 진선미 같은 그 매로 시작해서 갈로 끝나는 그런 사람을 장관으로 앉히고 이러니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또 정치를 봐도 이번 조국 임명은 아주 제대로였죠.
지난 서초동이나 광화문 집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렸는데 이 양반은 뭐라고 했습니까? 깊은 대립의 골 바람직하지 않다. 지가 대립을 부추겨놓고 지가 임명해놓고 이제 와서 저딴 소리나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기껏 한다는 말이 문재인 대통령 하나로 모아진 국민 뜻은 검찰개혁. 대체 광화문에 모인 누가 검찰개혁을 부르짖었습니까? 조국 사퇴를 요구했지 검찰개혁을 요구하는 집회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사람 마인드는 자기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국민 취급도 안 해주는 겁니다. 자기 생각에 공감하는 사람만 국민이야. 이러니까 국민끼리 싸움이 나죠. 리더, 대통령도 일종의 리더죠. 이 리더의 역할이 뭘까요? 비록 내가 진보 성향 대통령이라도 혹은 보수 성향 대통령이라도 다른 쪽의 말도 경청하고 어찌됐건 오천만 국민을 대표하는 리더니까 이들이 서로 갈라지지 않게 대통합해서 힘을 낼 수 있게 유도하는 게 그게 리더의 역할 아닙니까? 근데 자기 지지율 때문에 리더가 먼저 나서서 갈등을 조장하고 있으니 이런 게 진짜 매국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직 임기가 제법 남았는데도 이 정도인데 말미에는 대체 얼마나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있을까? 참 걱정됩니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